신인 드래프트가 마무리됐습니다. 학폭 이슈가 있는 고려대 김유성 선수의 두산행 요 뒷이야기를 한번 전하겠습니다. 롯데가 포수 김범석 선수 대신에 내야수 김민석 선수로 돌아선 그 뒷이야기도, 김서현 선수 한화행 그리고 윤영철 선수의 기아행 관련 이야기도 나눠보겠습니다. 2023 시즌 신인 드래프트 결과입니다. 표를 한번 쫙. 110명의 영광의 이름들입니다. 뭐 여기서 제2의 류현진, 제3의 류현진, 뭐 제2의 양의지도 탄생하겠죠. 뭐 그랬으면 좋겠고, 픽은 이제 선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또 기회의 부여에도 차이가 있을 겁니다. 왜냐? 계약금 규모가 다릅니다. 뭐 3천만 원, 3억, 뭐 완전히 다르죠. 하지만 기회를 붙잡는 것은 본인의 노력, 의지, 능력. 네, 새내기들의 멋진 도약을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김유성 선수 관련인데 가장 눈길을 끈 부분, 지금 뭐 이슈가 그냥 하나로 묻혀버렸습니다. 예. 학폭 이슈로 2년 전에 1차 지명에서 철회가 됐던 고려대 김유성 선수 얼리 드래프트 리뷰 나왔죠. 어느 팀이 픽을 할까? 아, 두산이 픽을 했어요. 2라운드에서 타임을 딱 겁니다. 두산이. 그리고 상의를 하고 난 다음에 김유성을 픽. 두산 김태룡 단장을 픽을 하고 난 다음에 드래프트 끝나고 프로에서 통할 수 있는 기량을 고려했다. 기량을. 공 빠르니까. 그리고 또 본인도 충분히 반성하고 있는 만큼 선수에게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본 뒤 좋은 쪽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 타임을 건 것은 다른 투수 한화와 김유성을 놓고 고심을 하다 스카우트팀 의견을 모아 최종적으로 결정을 했다 이야기입니다. 타 팀에서도 전혀 예상 못했어요. 왜냐하면 두산이 지금 학폭 이슈 때문에 골머리를 싸매고 있는데 설마 또 뽑겠느냐. 근데 그래서 좀 안 뽑지 않을까? 다들 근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 저도 뭐 이렇게 취재를 하다 보니까. 근데 두산이 다 바로 픽을 했고, 그리고 동반되는 부분들도 여러 후폭풍을 뭐 감수해야 될 판인데 지금 두산 내부적으로도 김유성 선수를 뽑을 기류가 그냥 미리 감지가 된 게 아닙니다. 내부 관계자들 중 일부도 전혀 뭐 굉장히 뜻밖이어서 좀 놀라는 그런 부분들도 있기도 했습니다. 전격적으로 봐야 될 것 같고, 어차피 이제 3라운드로 넘어가면 타 팀이 뽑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2라운드 하이 픽이었던 두산이 픽을 했다고 두산 내부에서는 이야기도 하던데, 최근 KBO가 김유성 선수의 1라운드 픽은 안 된다고 고지를 했습니다. 고지를 한 내용은 규약에 이 내용이 있습니다. 지명권을 행사해서 계약 교섭권을 따냈던 구단이 지명 철회를 하면 1차 지명이 불가능하다는 그 규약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유권 해석이라기보다 전면 드래프트가 됐으니까 2년 전에 NC가 지명을 해서 계약 교섭권을 땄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전면 드래프트 1차 지명이 없어졌죠. 그래서 1라운드는 안 된다. 몇몇 구단은 이 규약을 알고 있었고, 실제 또 몇몇 구단은 김유성 선수를 뭐 픽을 할 생각이 크게 없었기 때문에 몰랐던 구단도 있었다고 합니다. 뭐 그래서 드래프트 전에 이 부분이 고지가 된 거죠.
두산이 조금 고민스러워하는 지점이 있죠. 이영하 선수가 학폭 이슈 때문에 지금 고교 시절 후배 괴롭힌 그러한 부분들, 뭐 폭행, 강요, 협박 등으로 검찰이 지금 기소가 됐습니다. 재판 받아야 돼요. 21일 첫 공판이 있습니다. 첫 공판에는 이영하 선수도 법정에 출석을 합니다. 예. 근데 첫 공판은 공소장 소개하고 증인 신청하고 그래서 재판의 시작인데, 두 번째 공판부터 검찰 상대로 이제 법정 공방을 벌이게 되겠지만 굉장히 좀 선수로서는 부담이죠. 딱 들어가는 법원에 들어가는 또 사진 딱 찍혀가지고 영상도 나올 거고. 우리가 뭐 익히 많이 봐와서 알지 않습니까? 무죄 추정 원칙은 있습니다. 원칙은 있지만 현역 야구 선수로서 이건 뭐 초유의 사태가 맞고 기소 자체로 불명예로 여겨지는 분위기죠. 예, 그렇게 두산 구단도 그렇기 때문에 두산 구단도 1군 엔트리에서 제외를 했습니다. 내일 모레면 이영하 선수 관련 뉴스들이 나올 텐데 또다시 학폭 이슈로 또 거론될 겁니다. 그런데 또 김유성 선수를 막 이렇게 두산 구단이 가장 부담스러워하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아직 법리 공방 중이지만 이영하 선수 그때만 미래 에이스들이 학폭 이슈에 포함이 된 거 이거 뭐 곤혹스럽죠. 선수 주변을 통해 가지고 김유성 선수의 정확한 사건에 대해서는 두산 구단도 어느 정도 이제 파악은 뭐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김유성 선수 측은 단 한 차례 가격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이미 해당 행위에 대한 법적인 판단은 물론 이제 끝난 부분은 맞아. 근데 피해자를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한 상황이었는데 뭐 이 부분이 여전히 조금 논란이 있습니다. 이영하 선수하고는 조금 다른 사안은 맞아요. 법적으로 딱 판결은 나버렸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여론은 뭐 대단한 압박인 거죠. 두산 구단도 뭐 이걸 뭐 어느 정도 알고 판단한 것 같은데 됐어요. 야구계에서는 피해자와 합의를 하지 않았으니까 다시 피해자가 등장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피해자가 다시 등장해서 그 부분을 뭐 글을 올리든 아니면 뭐 다른 언론에 인터뷰를 하든 논란의 불씨는 여전한 거죠. 일단 팬들의 반응도 지금 굉장히 싸늘합니다. 한 야구인은 저게 뭐 와 예상 못했다. 뭐 저보고 야구부장 당신은 예상했느냐. 사실 저도 두산이 찍을 거라고 예상을 잘 못했는데 두산은 적어도 픽을 하지 않을 거라 봤다. 이렇게도 저한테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유성 선수에 대한 이제 평가들이 조금 엇갈립니다. A 단장 이야기입니다. 김유성은 의사 결정 문제였고 픽의 부분 다른 선수들과 비교해서 차이가 엄청 크면 지명을 고민했겠지만 비슷하면 굳이 부담을 갖고 지명을 할까 싶었다. 하기 싫었다 그 말입니다. 그 판단을 다른 팀도 했을 것이고 선수의 능력치에 대한 평가가 높다면 그럼 지명 가능성이 올라갈 거다. 부담을 안고도 찍을 만한 능력이 이만큼 된다 그러면 그럼 지명 가능성이 올라갈 갔을 건데 괜찮다는 평가였지만 상당히 괜찮다까지 평가는 아니었다. 뭐 이 단장 얘기죠. 또 B 단장 얘기입니다. 논란에 휩싸이기 싫었다. 부담이 없지 않았다. 정말 좋은 선수란 평가도 많았다. 우리가 볼 때도 그랬다. 하지만 정말 비난이 꽤 있을 것 같았고 잘해도 꼬리표는 붙을 거고 그대로 남을 거고 그래서 그게 부담이 됐다. 그래서 픽할 생각이 없었다고 드래프트 전에 저한테도 이야기를 했던 부분입니다.
키움한테 좀 물어봤어요. 김유성 선수 픽을 고려를 했느냐? 고려하지 않았다 그랬습니다. 고영욱 단장이 뭐 저한테 뭐 야구부장도 알지 않느냐? 우리 팀이 왜 픽을 하지 않았는지. 그건 이제 뭐 학폭 때문에 아직까지도 계속 안우진 선수가 뭐 지금 리그 최상급의 활약을 펼치지만 다른 한쪽에서는 에이 하고 또 아직도 야단을 치시죠. 그 부분은 아는 거죠. 그 부담이니까. 고영욱 단장은 김유성 픽은 애초부터 전혀 고려하지 않았고 김유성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았다. 두산이 빨리 픽을 할지 몰랐고 더 흘러갈 줄 알았다. 의외로 빨리 픽이 나왔다. 근데 키움은 1라운드로 이제 원주고 포수 겸 투수 김건희 선수를 픽을 했습니다. 근데 김건희 선수를 제가 이 투수냐 포수냐 어디 쪽 봅니까 했더니만 둘 다 보고 있고 아직은 정해진 것이 없고 우리는 포수가 가능한 선수를 5명을 뽑았는데 우리가 육성에 있어서 새로운 시도 도전을 하려 하고 한 포지션이 아니라 멀티 포지션, 포수라고 해도 1루수나 외야 전향의 길을 열어줄 수 있다. 여러 가지를 시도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김유성 선수는 우리 매체에서 이제 뭐 픽이 된 다음에 연결이 됐는데 훈련을 하다 친구들과 드래프트를 받고 사실 큰 기대 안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뽑혀 감사하고 열심히 하겠다. 1라운드 지면 기대하지 않았고 기회 줘서 감사. 피해자에게 미안하게 생각하고 계속 반성하고 좋은 사람 되겠다. 마음 변치 않고 좋은 선수 또 좋은 사람 되는 모습 보이겠다. 팬들을 비롯해서 모든 사람들이 봤을 때 모범적인 사람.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 아닌 달라진 이미지를 보이면서 야구장 밖에서 좋은 사람 이야기 듣도록 하겠다. 근데 피해자는 상당히 골이 깊어진 상태입니다. 합의가 쉽지가 않을 것 같아요. 이미 뭐 합의가 잘 안 돼가지고 법원에 갔었고 이후에 뭐 피해자가 글을 올려서 픽이 날아간 상태에서 그 다음에 그건 뭐 더 화가 나가지고 그냥 피해자를 그냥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해버린 그런 상황이니까 시간이 흐를수록 더 해결이 어려울죠. 벌써 한 2년의 시간이 또 흘렀고 두산 구단이 뭔가 좀 나서서 조금 전에도 두산 구단 쪽에서도 선수하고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눠서 이제 뭐 교섭권이 있으니까요. 선수하고 좀 이야기를 나서서 구단이 뭔가 좀 제대로 알아보겠다 그랬는데 두산 구단의 해결 의지가 어떻게 작용할지는 두고 봐야겠습니다만 결국 이제 이런 문제를 푸는 건 선수 또 선수의 가족들 뭐 같이 그죠? 예. 그 당사자들이 먼저 해결을 좀 해야 되는 부분이죠. 예. 실제 한 번의 가격이었다. 뭐 그다음에 뭐 심리적으로 그 피해자를 괴롭힌 건 아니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피해자는 그렇지 않다 이렇게 굉장히 팽팽합니다. 롯데가 김범석 선수, 김민석 선수를 두고 고민을 했죠. 포수 고민이 많은 롯데입니다. 그래서 김범석 선수 픽을 하는 거 아니냐? 그런 이야기가 많았죠. 또 김범석 선수가 최근에 막 홈런 막 엄청 잘했어요. 근데 결론은 김민석 선수였습니다.
향후 포수 FA 보강 계획이 있지만 그것과는 그냥 별도입니다. 그것과는 별도로 김범석 선수가 고교급 활약에서 또 고교급에서 최고의 활약을 했지만 뭐 이게 프로 오면 그대로 이어지느냐 이런 고민들을 좀 롯데는 했죠. 뭐 그런 부분에서 LG는 다른 지점을 본 거고 롯데는 또 다른 지점을 본 겁니다. 그리고 스피드가 뭐 당연히 포수니까 좀 떨어지는 부분이 있는데 롯데가 스피드 약점이 수년 동안 있었죠. LG는 그 부분은 롯데하고 좀 다르니까 김범석 선수를 데려와서 뭐 자멸사장 김범석이라서 뽑았다. 너무 좋아하고 온전히 이제 방망이 하나로 봤을 때 롯데에서는 김범석보다 김민석이 낫다고 봤습니다. 또 김민석 선수는 포지션 변경도 가능하고 화력폭도 넓을 거고 미래를 보니까 김민석이다. 그래서 스카우트 팀의 다수는 김범석 맞아요. 김범석입니다. 근데 프런트 쪽에서 김민석 선수 쪽, 그 다음에 경론에서 다 내부 의견 모아서 김민석으로 갑시다 해서 김민석 선수 미리 이제 결정을 한 상태였습니다. 김범석 선수를 픽을 한 LG와 롯데 팀 사정은 다르니까 뭐 보는 지점도 달랐겠고, 신영우 선수, 굉장히 뭐 fireballer죠. 신영우 선수에 대해서는 롯데는 처음부터 1라운드 픽 가능성은 거의 그냥 좀 제쳐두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 롯데 내부에서 김범석 선수가 뭐 경남고 출신이고 장타력도 있고 뭐 이 선수 안 뽑고 타팀 가가지고 대폭발하고 정말 잘하면 결국 후폭풍 대단할 거다. 어떡할 거냐 뭐 그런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부담이었겠죠. 뭐 프랜차이즈니까. 그렇지만 뭐 부담스럽다는 의견도 많았지만 결론을 내렸죠. 결국은 방망이 능력에서 판단이 딱 갈렸습니다. 김서현, 윤영철 선수 이야기인데 1번 김서현, 2번 윤영철, 뭐 그냥 사실 확정 픽이었습니다. 지난해 1차 지명 기아 김도영, 한화 문동주 이때 그죠? 기아가 김도영, 한화 우리 문동주 이렇게 바로 만약에 기아가 문동주, 한화 그럼 우리 김도영 이렇게 하려고 했는데 이거 마찬가지로 딱딱 정해져 있었습니다. 심준석 선수가 미국 간다고 선언했을 때부터 그냥 김서현, 윤영철로 딱딱 1번, 2번 굳어졌죠. 김서현 선수에 대해서 한화 관계자는 투수로서만 보면 기본적인 하드웨어가 굉장히 좋고 공 뭐 엄청 빠르죠. 시속 156km 던지니까 1m 88에 91kg인데 신체 조성 자체가 이미 성인보다도 훨씬 좋은 신체 조건이고 육안으로 볼 때도 그렇고 투구 메커니즘 볼 때도 그렇고 그 신체를 잘 이용할 수 있는 유연성, 근력을 전반적으로 잘 가지고 있고 지명된 선수들과 비교해도 가장 뛰어난 신체 조건이고 그러니까 미래 발전 가능성도 높다는 거죠. 스피드도 뭐 타고나는 거니까 굉장히 와일드하고 탄성 좋고 선수 인성 좋고 야구 멘탈 좋다. 문동주 선수와 비교하면 투구폼은 문동주 선수가 부드럽고 김서현 선수는 좀 와일드한 편인데 뭐 일장일단이 있는 거죠. 문동주 선수는 뭐 조만간에 1군에 올라올 것 같습니다. 올라올 것 같아요. 올해 또 부진도 하고 부상도 겪고 굉장히 힘든 그런 뭐 신인 시즌을 보냈는데 지난 13일에 2군에서 5이닝 무안타 무실점, 최고 구속 157km, 평균 구속은 시속 152km, 삼진이 3개고 근데 볼넷이 또 3개던데 77개 공을 던졌습니다. 이제 1군에서 선발로 던질 수 있는 투구수도 채웠습니다. 1군에 올라옵니다. 곧 올라오는데 한화 관계자입니다. 문동주는 올해 남은 시즌에서 뭔가를 보여주면 좋겠다 그랬어요. 보여줘야 한다 이랬지만 그 다음에 또 보여주면 좋겠다 이야기도 했고, 투구수는 선발이 가능한 수준이고 이상이 없다는 판단이고 수베로 감독님하고 얘기를 해서 조만간 콜업을 논의하겠다. 윤영철 선수는 여러 팀이 눈독을 들였어요. 야수 픽으로 1라운드 픽을 이미 딱 확정을 했던 롯데도 처음에 이제 윤영철 선수 오면 무조건 오면 뽑을 거라고 그랬었는데 심준석 선수가 미국 가면서 픽이 탁탁 당겨져 버렸죠. 윤영철 선수가 롯데 순번이 3번까지 오지 않을 것이면 알았죠. 롯데 외에 타팀 단장의 평가도 매우 좋습니다. 이 타팀 단장이며 저한테 좋은 선수다. 윤영철 정말 좋은 선수인데 뭐 우리까지는 기본 무조건 안 올 거고 기대도 안 하고 무조건 앞에서 찍을 수밖에 없는 투수인데 뭐 굉장히 똑똑해 보이고 경기하는 거 보면 굉장히 스마트하더라. 와, 저 어린 선수가 저렇게까지 경기할 때 보면 그렇다. 경기력 이상으로 스마트한 선수다. 눈에 드러난 것 이상으로 굉장히 가진 것이 많은 선수다. 경기 운영 능력이 아니 고교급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정도면 극찬이죠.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네, 고맙습니다.